앵커리지 코비드-19 업데이트 2021년 4월 14일. 앵커리지의 COVID 감염자 수는 알래스카의 고위험 경보 단계의 수준입니다. COVID에 걸린 알래스카 주민들은 6만 2천여 명을 넘어섰습니다. 알래스카에서는 310명이 COVID로 인해 사망을 했고 앵커리지에 거주하는 10만 6천여 명 이상의 사람들이 현재 적어도 1회 이상 COVID 백신을 접종했습니다. 현재 16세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알래스카에서 COVID 백신 접종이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예약을 하시거나 혹은 직접 방문 클리닉을 찾으시려면 앵커리지 COVID 백신 .org로 접속해 주시거나 907-646-3322 번호를 전화를 하시면 되고 필요하실 경우 즉시 통역사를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코비드-19 백신에 대한 질문이 있으신 경우 귀하께서는 앵커리지 보건부 907-531-5100 번호로 전화를 하시어 공중보건 간호사와 상담도 가능하십니다. 백신 접종은 당신과 당신의 가족을 보호합니다. 시장 대행은 4월 16일 금요일에 발효되는 새로운 긴급 명령을 발표했습니다. 식당에서는 테이블당 그룹 사이즈를 늘릴 수 있습니다. 연회장과 같은 사적인 공간에서는 더 큰 규모의 모임이 허용됩니다. 마스크와 신체적 거리 유지가 실행되는 한 야외 모임 제한은 해제가 됩니다. 자격이 되는 앵커리지 거주자의 70%가 예방접종을 받게 되면 명령은 만료가 될 것입니다. 더욱 자세한 정보와 자원들을 원하시면 211 번호로 전화해 주십시오. 귀하께서 필요하신 경우에는 바로 통역사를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 업데이트가 게시됩니다.